여기를 봐야지, 여기를 보고. 낮엔 해처럼 밤엔 달처럼 그렇게 살 순 없을까? 욕심도 없이 어두운 세상 비추어 온전히 남을 위해 살듯이 나의 일생에 꿈이 있다면 이 땅에 빛과 소금 되어 가난한 영혼, 지친 영혼을 주님께 인도하고픈데 나의 욕심이 나의 못난 자아가 언제나 커다란 짐 되어 나를 짓눌러 마음을 곤고케 하니 예수여 나를 도와주소서. 예수님처럼 바울처럼 그렇게 살 순 없을까? 남을 위하여 당신들의 온몸을 온전히 버리셨던 것처럼 주의 사랑은 베푸는 사랑, 값없이 거저주는 사랑. 그러나 나는 주는 것보다 받는 것 더욱 좋아하니 나의 입술은 주님 닮은 듯하나 내 맘은 아직도 주하여 아들 사랑만 계수하고 있으니 예수여 나를 도와주소서.
아멘. 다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골로새서 이 장 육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이 장 육 절에서 십오 절 두 절씩 교독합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시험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그 안에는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졌으니 그는 모든 통치자와 권세의 머리시니라. 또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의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니라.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또 모든 육체와 육체와 무할례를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몇 절이에요?
십사 절.
우리를 거스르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을 쓴 증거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아멘.
아멘. 오늘은 골로새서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특별히 음, 골로새 교회는 공허한 의식주의와 금욕주의와 거짓 신화와 또 영지주의, 또 이단들과 어, 그런 이단들로 인해서 골로새 교인들이 이제 물들어서 가고 있었기 때문에 골로새 교인들을 훈계하고 권면하기 위해서 바울은 오늘 이 서신을 써서 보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강하게 이단들을 반박하고 만물의 주인이신 그리스도의 위대함을 증거하고 또 이단들을 불, 어, 뭐야, 불식, 불식시키기 위해서 어, 이 서신을 쓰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절대성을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심어주려고 기록했습니다. 이단적 사조로부터 골로새 교회 성도들이 벗어나야 할 것을 음, 정말로 권면하고 또 염려하면서 이 편지를 기록했는데 어, 특별히 특징으로서는 그리스도가 절대적인 주권자이며 유일한 어, 구속자임을 그는 증거하고 있습니다. 또 에베소 교회는 에베소서는 거의 동시에 어, 에베소서와 이 골로새서는 거의 동시에 기록되어 있어요. 그리고 문체와 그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또 에베소 교회론을 중심으로 골로새는 기독론을 중심 주제로 하고 있습니다. 이단파의 투쟁을 독려하는 강력한 내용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골로새 교인들이 개종한 이방들, 골로새 교인들은 개종한 이방들이었어요. 그래서 이 도시는 우수, 음, 뭐야, 우수한 모직물과 염, 염색업으로 잘 알려진 국제도시로서 동서를 연결하는 소아시아의 주의 무역, 무역상으로서 아주 중요한 위치에 어, 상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동방 어, 신비 종교와 잦은 교류를 통해서 환경적인 영향을 골로새 교인들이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리스, 그리스 철학적 사변 종교와 다른 이교 사상이 휩싸이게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또 힘을 다해, 다해서 음, 정말로 어, 이제 한다면은 이런 이교 사상 속에서도 승리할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또 교훈으로는 점성술, 성경적 권위와 대동한 권위를 지니려는 책들을 가진 이단, 또 도덕적인 자유를 얻기 위해서 믿음의 인간적인 노력이 돼야 한다는 가르침을 어, 이제 피해야 한다 하고 말하고 있고, 성숙을 향해 나아가는 유일한 어, 분기로서 근거로서 은혜의 말씀을 지켜야 한다. 은혜의 말씀을 지켜다 보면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거예요. 또 우리의 개인적인 목표와 기호 필요로, 기호, 어, 필요로는 큰 교제의 요청들이 증속돼야 한다며 우리를 섬기는 자로서 사람들과 어, 협력하여 일을 잘 감당해야 한다.
네.
좀만 기다려야 돼. 그리스도의 우월성에 대한 변론. 골로새 교회는 공경에 빠지게 하는 이단들은 그리스도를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연결해 주, 어, 연결하여 주를 어, 가지신 구속주이심을 부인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리스도가 구속주이며 만물을 창조주, 만물의 창조주로서 정말 어, 세상 창조 이전에 계, 계셨던 분이라는 것을 말씀하면서, 그래서 모든 교회의 머리이시고 또 십자가에 피를 흘리심으로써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화목케 하신 화목주이시기도 하다고 그는 말합니다.
아멘.
그래서 어, 이런 걸 통해서 이단을 멸망시키고 이단을 제거해야 된다고 그는 어, 명하고 있습니다. 음, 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은 어, 문안 인사, 또 골로새 교회의 신앙의 진보에 대한 감사, 또 믿음의 성도에 대한 사랑을 어, 들었다. 골로새 교인들의 또 복음을 받고 깨달은 날부터 열매를 맺어서 어, 정말로 차차 자라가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있습니다. 골로새 교회의 신앙 성숙을 위한 기도로서 소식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끊임없이 기도했다. 이것도 옥중서신인데 그는 옥에 갇혀서 사도 바울은 골로새 교인들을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했다는 거예요. 또 신령한 지혜와 총명으로 하나님의 뜻을 아는 지식이 충만하기를 위해서 기도했다는 거예요. 또 주께 합당한 생활을 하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삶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기를 기도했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면 하나님을 못 섬겨요. 오늘도 이렇게 유튜브를 찍으면 항상 방해 세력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것을 우리가 어, 신경을 뺏기지 말고 오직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면서 우리가 나가야 되는 것처럼 그 시대에 이렇게 정말로 이제 골로새 교인들도 그렇게 방해하는 세력이 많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빛 가운데서 성도에게 주어진 성숙을 어, 정말로 성숙의 어, 한 성도가 되어졌기 때문에 합당한 자로 하나님 앞에서 살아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다고 그런 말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탁월한 그리스도 일 장 십삼 절에서 이 장 구 절 말씀인데 그리스도의 사역에 대해서 구속적인 그리스도, 창조주인 그리스도, 교회의 머리이신 그리스도, 화목주이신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탁월하신 그리스도 이 장 십팔 절 십삼 절에 어, 철학에 대하여 사람과 유전, 유종과 유전자, 세상의 초등학문을 어, 정말 어, 쫓음을 어, 쫓지 말라는 거예요.
아멘.
또 그리스도 안에는 하나님의 신성과 충만하심을 예, 받아 있, 받았고 먹고 마시는 거, 정교, 월삭, 안식일로 편론, 편논치 말라고, 평하지, 평, 어, 편파적인 논쟁을 하지 말라는 거죠. 그 다음에 율법주의에 대해서도 이 장 십일 절 십칠 절에 성도는 그리스도의 할례를 받았다. 그래서 이방인들도 비록 할례를 안 받았지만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그 사건을 믿는 것 자체가 할례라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음, 먹고 마시는 것, 절기, 월삭, 안식일을 편놓지 말라. 또 신비주의적인 가르침에 대해서 이 장 십팔 절 십구 절에 일부러 겸손함과 정, 어, 뭐야, 정신 숭배함으로 미혹되, 미혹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또 본 곳을 의지하고 육체를 쫓아 어, 정말 그렇게 그 육체를 쫓아서 살아서는 안 된다. 머리 대신 그리스도를 본받아서 어, 우리가 살아야 된다 하고 그런 말씀합니다. 또 금욕주의에 대해서 이 장 이십 절 이십삼 절에 아직도 세상 규정에 속해 얽매여 있는 자들을 어, 이제 말을 하고 있으면서 자의적인 숭배, 겸손, 몸을 괴롭게 하는 그런 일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일부러 몸을 괴롭, 괴롭히게 하지 말라. 어떤 목사님은 자기가 사십 일 금식을 했대요. 여자분이 사십 일 금식하기 어렵잖아요. 그랬더니 삼 일 금식해놓고 그걸 사십 일 금식을 생각했다는 거야. 그런 억지가 어디 있어. 사십 일 금식을 사십 일 금식을 해. 사십 일 금식을 했다 그러는 거죠. 그래서 그런 웃기지 않는 행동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육체를 쫓은 정말로 음, 육체를 쫓아 근간은 음, 죄는 유익이 없다는 거예요. 육체를 쫓아 살면 유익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또 성도의 성숙한 삶에 대해서 그는 음, 이제 권면을 음, 삼 장 일 절부터 골로새서 삼 장 일 절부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삼 장 일 절부터 보면 자동으로 성숙한 삶에 그래서 그러므로 너희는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그래서 어, 위의 것을 쫓는 삶을 우리 성도들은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우리가 육신의 일을 생각하면 육신의 일은 늘 염려해 먹고 살면, 제가 시장을 가면요, 아니 오늘 가면 내일은 안 가야 되는데 매일 보고 하나씩 꼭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 매일 시장을 가면 그것만 사는 게 아니라 다른 것까지 사니까 <laughs> 목사님이 카드 가지고 가지 말라. 그래서 어느 때는 연자를 갖고 와서 딱 필요한 만큼만 또 사가지고 오는 걸 봅니다. 그 다음에 우리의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그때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그래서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었습니다. 우리는 죽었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다시 부활한다는 것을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통해서 또 승천하셔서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 늘 중보기도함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래서 너희는 전에 그 가운데 살 때는 그 가운데 생활했으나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곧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 위에 부끄러운 말이라. 그래서 육신을 쫓아서 사는 사람처럼 뭐야 악한 말, 음란한 말, 또 악한 행동을 이런 것을 이제는 벗어버리라는 거예요. 응? 거기에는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할레파나 무할레파나 야만이나 구스다인이나 종이나 자유나 차별이 있을 수 없나니 오직 그리스도는 만유시요 만유 안에 계시니라.
아멘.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 있어는 차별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저 흑인, 저 백인, 응? 우리 손흥민 선수가 정말 골을 넣으면 넣었다고 두들 발로 채임받고 못 넣으면 못 넣었다고 채임받고. 왜냐면 아시아인이라고 그렇게 천대를 하는 거예요. 어, 흑인들은 덜 때려요. 덜 발로 차. 응? 그런데 아시아인이라는 것 때문에 그렇게 많은 어, 고통을 당했는데 이번에는 미국에 가서 그냥 날리고 다니잖아요. 자유를 누리면서. 또 그러니 엘에이에 있는 우리 교포들이 얼마나 맨날 신바람이 나서 난리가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자유를 누리는 것에 대해서 권면하면서 너희는 위의 것을 하고 또 모든 사람들 행할 때 뭐냐면 주께 하듯 하라는 거예요. 주님을 섬기듯이 우리가 뭐야 이웃을 섬기고 또 남편을 섬기고 가정을 섬기라는 거예요. 또 상전들아 의와 공평을 종들에게 베풀지니 너희에게도 하늘의 상전에 계심을 알지어다. 주인 되시는 또 건물주뿐만 아니라 기업을 이끄는 사람들도 항상 종업원들을 내 밑에 있는 수학하고 막 부리먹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들을 주님이 정말로 나를 어떻게 됐나 생각하고 종업원들도 그래서 섬겨줘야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딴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의 전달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내가 이 일 때문에 매임을 당하였노라. 오늘 사도바울 목사님은 자기를 위해서 중보 기도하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여러분 기도할 때 감사함으로 기도에 깨어있으라. 기도에 깨어있다는 말이 바로 감사 기도를 하는 거. 모든 일에 불평하지 마. 하나님, 하나님 살아있으면 이룰 수가 있어요? 이런 말 하지 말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괴롭히는 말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오늘 그래도 여기까지 살아있네요. 아직은 눈이 보이네요. 아직은 걸을 수 있네요. 아직은 말할 수 있네요 하고 항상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내가 구하라 이 일을 매임을 당하였느라면서 이제 사도바울 목사님은 복음을 전할 문을 전하기 위해서 기도했지만 너희들이 기도할 때 감사함으로 기도하면 너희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도 또한 다 뭐야 해결시켜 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단, 이단에 빠져있는 골로새 성도들에게 이제 결론을 맺습니다. 이단 사슬에 빠지지 말고 오직 그리스도를 섬기고 어, 정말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창조주 하나님이시며 하나님의 본체이신 이신 그분이 우리를 구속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된다고, 그리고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시고 영생을 주시고 분이 바로 유일하신 하나님이심을 오늘 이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